Slow rock 아르페지오 보겠습니다. Slow rock은 12비트예요. 12비트라는 건 네 마디 안에, 자, 한 마디 안에 네 박자인데 네 박자가 3개씩 세트가 돼서 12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4분의 3박자 세 뒷단음을 엮어서 한 박자로 보는 게 있고, 또 하나는 8분의 12박자, 8분음표가 12개 있는 거예요. 그죠? 말 그대로 12개가 각각 박자씩 해가지고 12개를 12비트로 치는 그 8분의 12박자 혹은 4분의 3박자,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인데 치는 것 똑같아요. 악보 표기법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흔히 우리가 칠 수 있는 건 C를 잡았을 때 5, 3, 2, 5, 3, 2, 1, 2, 3, 또 1, 2, 3, 또 1, 2, 3. 마지막만 up을 했죠. 3번 칠 때 5, 3, 2 다 다운이에요. 그 다음에 1, 2, 3 할 때 up이 아니고 1, 2, 3이에요. 왜? 1번을 치러 가야 되니까. 5, 3, 2, 1, 2, 3, 또 1, 2, 3, 마지막은 1, 2, 3. 베이스를 치러 가야 되니까. 5, 3, 2, 1, 2, 3, 1, 2, 3, 1, 2, 3. D 마이너는 4, 3, 1, 2, 3 되겠죠? 레니까 G7, 6, 3, 1, 2, 3, 1, 2, 3. 천천히 연습해서 스피드를 낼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왜냐면 slow rock은 생각보다 아르페지오가 빨라요. 박자가 템포 자체가 좀 빠르다는 거죠. 근데 노래할 때는, 연주하면서 노래할 때는 좀 여유 있게 가고, 뭐 녹음을 한다거나 공연에 반주로 연주할 때는 리듬을 좀 빨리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노래가 한없이 처져요. 본인이 노래할 때는 좀 여유 있게 그냥 요 정도 맞춰줘도 괜찮은데, 누구의 노래를 해줄 때는 반주를 좀 빨리 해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12비트인데 얘는 워낙에 빠른 템포이기 때문에 특별히 나누지는 않아요. 한 박자가 3연음인데 3연음을 나눠서 연주를 하기에는 아르페지오는 좀 바빠지기 때문에 안 해요. 대신에 뭐 다른 줄을 치는 건 얼마든지 관계없어요. 얼마든지.
12번을 어떻게 칠 것이냐. 대신에 hammering이나 pulling off 등을 이용해서 조금 빠르게 연주하는 패턴이겠죠. 하나가 딴딴딴이 아니라 hammering이 하나 들어갔어요. 혹은 pulling이 들어갔어요. Hammering pulling off. 충분히 시간이 있기 때문에 hammering pulling off를 쓴다면 더 빠른 연주가 되겠죠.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계속해서 외울게요. 5, 3, 2, 1, 2, 3, 1, 2, 3, 1, 2, 3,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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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up, up, down, up, up, up. C, A 마이너, D 마이너, G7을 계속 돌릴게요. 5, 3, 2, 1, 2, 3, 1, 2, 3, 1, 2, 3. D 마이너 가면 4, 3, 2, 1, 2, 3, 1, 2, 3, 1, 2, 3. G7 가면 6, 3, 2, 1, 2, 3, 1, 2, 3, 1, 2, 3. 지금은 5, 3, 2, 1, 2, 3, 4, 3, 2, 1, 2, 3, 6, 3, 2, 1, 2, 3. 요것만 외우고 정확히 칠 수 있도록 하시고 점점점 괜찮아지면 어디든 쳐도 괜찮다 그랬어요. 5, 3, 2, 1, 2, 3, 2, 3, 4, 1, 2, 3. 왔다 갔다 해도 괜찮아요. 4, 3, 2, 1, 2, 3, 2, 3, 4, 1, 2, 3. 6, 4, 3, 6, 4, 3, 1, 2, 3, 2, 3, 4, 3, 4, 5. 어느 줄을 쳐도 12비트만 맞출 수 있으면 돼요. 이제 이 코드 중에 검지를 hammering을 하는 연습을 할게요. 5, 3, 2, 1, 2, 3. 마지막에 hammering 하나 들어갔네요. 뭐 어디 들어가도 괜찮아요. 세 번째 박자에 들어가도 좋고 네 번째 박자에 들어가도 좋고. 5, 3, 2, 1, 2, 3 hammering 1, 2, 3 hammering 6, 3, 2, 1, 2, 3 hammering. 코드 4개 가지고 계속 hammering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네 번째 박자에 하죠. 세 번째 박자에 이런 식으로 hammering 연습도 열심히 하세요. 지금 보신 것처럼 손가락을 조금 더 빨리 움직일 수 있다면 뭐 hammering pulling off 이런 식으로 한 박자를 딴딴딴 할 걸 조금 더 빨리 했죠. 파솔 파미레 파솔 파미레 오연음이 나왔네요. Hammering, pulling off, 또 pulling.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한 박에 세 번 칠 걸 5개 5연음으로 연주를 하기도 하고 4연음으로 연주할 수도 있고 사이에 하나의 꾸밈음 정도의 개념으로 가면 Slow rock도 충분히 빨라질 수 있습니다. 요점 염두에서 연습하세요.